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교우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오다가 오늘 이렇게 날이 개어서 아침이 화창하니까 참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신앙하고 예수를 구세주로 고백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삶에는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누가 믿음 생활이 뭐가 좋으냐, 어떤 유익이 있느냐 하고 물으면 무엇으로 응답하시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는다, 구원받고 천국 백성이 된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보다 내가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신앙의 유익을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한 가지만 말한다면 신앙의 유익에는 영적인 성장이 있다는 겁니다. 영성가 케네스 보아는 신앙의 삶을 모든 영역과 전 생애에 걸쳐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도권에 반응하는 삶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도권에 반응하는 삶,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믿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언제 무엇을 하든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주도권에 예 하고 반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때마다 내가 변하고 거듭나고 그래서 영적 성장을 이루는 것이죠. 나무들은 얼마나 오래 살까요? 느티나무는 수백 년을 자라고요. 주목과 은행나무는 1000년을 삽니다. 어제 우리 여성교회 회원들과 함께 하루 나들이를 했는데 함께 정선 신동의 가수리 느티나무를 보고 왔습니다. 거기에는 570년 된 나무다 적혀 있는데 제가 대략 보면은 600년은 넘은 것 같아요. 나무의 성장은 어떻게 해서 될까요? 나무는 빛과 물에 반응하면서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뻗습니다. 나무는 그렇게 100년, 1000년 성장해 가는 거죠. 인생을 사는 우리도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에 반응하면서 뿌리와 가지를 뻗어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주도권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도권에 반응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디모데전서 4장에서 바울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했죠. 하나님의 주도권에 반응하려면 경건을 위한 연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첫째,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야 됩니다. 경건의 연습과 함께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욕심과 야망을 위해 헛된 이야기를 꾸며내고 허탄한 이야기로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직접 인도하셨는데도 우상 숭배로 언약을 저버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앙망하고 함께 해왔어요. 그런데 동시에 우상이 주는 그러한 것들을 더 갈망합니다. 참 여러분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겐 양면이 있어요. 거룩을 향한 갈망, 또 우리의 탐욕과 욕망을 향한 갈망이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이 만들어내는 탐욕과 쾌락, 헛되고 저속한 이야기들을 내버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언제 내버려요? 기도와 묵상 가운데 내버리고 비워내야 하죠. 두 번째, 지속해서 경건을 연습해 가십시오. 손흥민 선수의 감아차는 슛을 보셨습니까? 우리 스포츠 뉴스나 이런 데 보면, 우리 손흥민 선수 보면 참 괜찮아요. 네. 축구도 잘하지만 인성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선수가 먼 데서 공을 탁 감아차면 그게 직선으로 안 가고요. 아름다운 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바깥으로 가다가 골대로 확 휘어서 들어가요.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손흥민은 양발을 모두 사용해요. 수비들의 애를 먹어요. 이 선수가 오른발잡이인지 왼발잡이인지 알잖아요. 그런데 오른발잡이면은 요 선수가 공격할 슛을 쏠 때 오른발로 쏘겠다. 그걸 기다리는데 손흥민은 그러지 않고 왼발로도 찬단 말이죠. 그러면 여지없이 골을 먹히는 거죠. 이 손 선수의 양발 사용 능력이 타고난 게 아니라 연습으로 된 거라는 거죠. 오른발잡이인데 왼발로도 공을 다룰 수 있도록 오른쪽 축구화 안쪽에 압정을 놓고 훈련했대요. 그러면 막 운동하다가 경기하다가 오른발로 슛 쏘겠다고 뻥 차봐요. 어떨까요? 그 압정이 발등을 쿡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발은 못 쓰는 거죠. 못하더라도 왼발로만 공을 차는 거예요.
이와 같은 육체의 연습도 이 정도의 유익이 있다면 경건의 연습은 훨씬 더 유익하다는 거죠. 바울은 경건의 연습이 모든 것에 유익하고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다고 하는데 새번역에는 이 부분이 생명을 약속해 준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어요. 여러분, 경건의 연습엔 뭐가 있어요? 생명의 약속이 있다는 겁니다. 운동선수들과 악기 연주가들은 매일 기본 훈련을 하지 않으면 이 몸의 근육과 감각이 굳어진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경건의 유익을 위한 연단과 연습도 매일 꾸준히 하지 않으면 안 하는 만큼 굳어지고 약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경건의 연습을 통해 여러분 전생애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도권에 반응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엄마와 아이가 대화하다가 아이가 엄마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아이가 엄마 아빠를 향해서 아빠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어떨까요? 너무너무 좋죠. 이건 이 아이가 나를 사랑한다고 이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해주네? 너무너무 좋은 거죠. 그때 엄마가 얼마만큼 <laughs> 그럼 아이는 어떨까요? 자기가 아는 제일 큰 숫자로 말합니다. 100, 1000, 만, 100만, 억, 계속 나가겠죠. 그러다가 생각이 안 나요. 그러면 이제 바꿔요. 산만큼 사랑해요. 하늘만큼 사랑해요. 바다만큼 사랑해요. 네, 그럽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사랑의 크기를 가늠할 수 있을까요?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사랑의 크기를 표현할 수 없어서 감탄문으로 표현합니다. 97절 읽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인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99절 읽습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그리고 조금 내려가셔서 103절 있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하는 일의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일.
히브리어 알파벳은 22개입니다. 시편 119편은 이 22개의 히브리어 자음 한 개마다 8절씩 묶어서 모두 176절로 구성된 아주 탁월한 작품입니다. 이 시편에는 매절마다 나오는 말이 있어요. 율법, 증거, 법도, 율례, 계명, 판단, 말씀, 약속. 네. 단어는 다 달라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들 앞에 놓이는 단어가 있어요. 뭐냐? 주의 법, 주의 말씀, 주의 규례, 이렇게 주님의가 앞에 붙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 번역에는 생략된 부분도 있어요. 모든 진리의 증거들은 하나님에게서 비롯되었고 하나님께서 주도함으로 진리가 됩니다. 만약 주님의가 아니라면 이 법과 말씀들은 아무것도 아니고요. 주님의가 되어야 말씀이 말씀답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시인은 너무나 사랑하기에 말씀을 종일 읊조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서 꿀보다 더 달콤한 단맛을 맛봅니다. 시인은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는 정도가 아니라 말씀과 인격적인 사귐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은 어느 정도입니까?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말씀의 단맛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이를 위해 중요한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성경은 인격적이고 관계적인 책이라는 겁니다. 말씀을 기록한 성경의 형식은 글자가 있는 책이에요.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말씀인데, 여러분, 이 점을 모르고 성경을 읽으면 이거는 무미건조한 책이에요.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글씨로만 보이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자 하는 의도가 이 기록 의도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인물들과 관계를 맺었듯이 우리와도 인격적인 사귐을 맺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쓰신 편지처럼 읽어야 나에게 어떤 말씀으로 다가와요? 진리의 말씀으로 다가와요. 여러분, 전화가 턱 왔는데 모르는 번호로 왔어요. 바로 받으세요? 이걸 받아 말어 고민하세요?
그렇죠? 옛날에는 전화벨만 울리면 무조건 다 받았잖아요. 근데 휴대폰에 전화가 왔는데 지금은 모르는 번호로 오면 받어 말어 고민해요. 근데 아는 번호로 타고 왔어요. 딱 전화가 왔는데 제가 전화 걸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받어 말어 하세요? 왜 받으세요? 여러분 교회 담임 목사가 전화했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성경 말씀도 이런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께서 내게 직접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네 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편하게 다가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야? 누가 하는 말이야? 그럼 우리는 마음을 열지 않는 것이죠. 군복무 시절 저는 매주 편지를 기다리면서 보냈습니다. 어떤 편지를 기다렸을까요? 만약 이상우가 아니라면 어쩌려고. <laughs> 애인의 편지를 기다렸어요. 아무리 군생활이 힘들어도 매주 한 통, 두 통씩 오는 편지를 읽으면 힘이 나는 거예요. 읽은 편지는 그 다음 편지가 올 때까지 주머니에 잘 접어서 행여라도 구겨질까 넣어두고 수시로 꺼내 읽었습니다. 편지를 읽으면 바로 앞에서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그리움에 젖기도 했습니다. 그 덕분에 군생활을 잘 마쳤고 그 편지를 주고받은 사람과 결혼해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역 후에 당시 편지를 보면 참 유치찬란합니다. 제가 쓴 거는 더 유치해요. 별다른 특별한 내용이 없는데 그토록 기다리고 소중하게 간직한 이유는 왜일까요? 종이에 적힌 글자이지만 저는 편지를 쓴, 내게 사랑하는 고백을 쓴 그 사람과 어떤 관계? 사랑하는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이죠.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인들의 편지처럼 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이를 읊조리고 읽을 때마다 꿀보다 더 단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합니까? 말씀을 사랑하기에. 아니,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이죠. 둘째, 말씀을 읽는다는 것은 말씀에 참여하는 읽기여야 합니다. 예수님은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율법 교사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끝에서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툭 찔러줬어요. 그 사람이 가서 그렇게 했는지는 성경에 안 나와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듣는 이들을 이야기 안으로 초대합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 초대는 우리를 향한 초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성경 읽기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 책을 이용하는 독서이고, 다른 하나는 자신의 목적을, 아니 저자의 목적을, 하나님의 목적을 받아들이는 독서입니다. 다시요. 내 목적을 위해 책을 이용하는 성경을 읽는 것, 이게 하나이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성경을 받아들이는 독서입니다. 내 목적을 위해 읽으면 성경은 비인격화가 되어버리고 하나님과 관계없음입니다. 말씀 9절에서 은혜만 받으면 돼요. 하나님은 그 다음에 없어도 돼요. 네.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역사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런 방식은 하나님의 주도권에 반응하지 않고 주도권을 누가 가지려고 해요? 자신. 내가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분에 맞으면 할렐루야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고 내 마음과 뜻에 안 맞으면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요. 이런 태도는 하나님과 성경을 없애지는 않지만 자기 필요와 욕구를 위해 섬기게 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경을 읽을 때 나의 목적을 위해 읽습니까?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읽습니까? 명심할 것은 하나님 이야기 안으로 내 이야기를 집어넣어야 되지, 내 이야기 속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끌어다 놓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는 이런 태도를 뭐라고 했느냐? 성경을 사유화하는 것이다. 더 나아가서 성경을 횡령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97절에서 시인은 주님의 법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라고 했어요. 읊조린다. 이 말은 그냥 중얼거린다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읊조리다, 히브리어로 시아흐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시아흐. 이 뜻은 묵상하다, 사색하다, 몰두하다, 전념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말씀 묵상을 lectio divina, 거룩한 독서 방식으로 합니다. Lectio, meditatio, oratio, contemplatio. 읽기, 묵상하기, 기도하기, 침묵하기. 이 과정을 통해 말씀을 읽고 성령이 인도하시는 것에 따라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듣고 내가 기도로 반응하고 그리고 침묵 가운데 하나님 안에 머무는 겁니다. 이게 거룩한 독서의 방식입니다. 저는 거룩한 독서의 방식의 말씀 묵상을 와이파이와 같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휴대폰 전파가 약하면 어떻게 돼요?
휴대폰 전파가 약하면 전화가 안 되고요, 인터넷이 안 됩니다. 그래서 더 빠른 인터넷 연결을 위해서 무선 공유기 와이파이를 설치하고 그 와이파이 영향권 안에 있어야 안테나가 꽉 끝까지 다 펼쳐져서 인터넷이 잘 돼요. 데이터가 잘 소통이 됩니다. 근데 그 영향권에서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속도가 매우 느리게 됩니다. 거룩한 독서 묵상을 통해 말씀이란 와이파이를 펼쳐놓을 때, 그 영향권 아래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탁월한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죠. 묵상 전파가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신호가 안 잡히는 거예요. 네. 말씀에 반응하는 속도가 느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부르심과 음성이 잘 안 들리는 거죠. 하나님의 주도권에 반응하지 못하고 나의 주도권에 따라 말씀을 수단으로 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읊조리고 묵상하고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더욱 말씀을 사랑하면서 달디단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경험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105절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 교회 묵상 교재, 매일 성경 표지 그 그림이 있으면 그 테두리에 작은 글씨로 쓰여 있는 구절이 바로 이 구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아멘입니까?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필수품은 뭘까요? 가장 가까이 있고 손을 뻗으면 닿을 곳에 있고 누구는 24시간 한시도 손에서 내려놓지 않는 도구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바로 휴대폰이죠. 시도 때도 없이 울리는 그 휴대폰. 오늘 현대인의 필수가 되었습니다. 버스, 기차, 지하철, 공원, 거리에서 사람들 보면 열의 아홉은 휴대폰을 들고 있거나 휴대폰을 보고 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서 신호등을 기다리다가 건너라는 신호가 푸른 불빛으로 탁 바뀌어도 안 건너고 있어요. 왜요? 이거 보고 있으니까 저기 신호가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네. 인도와 차도 그 사이 경계석 테두리에 거기에 길쭉한 신호선을 세워놨어요. 이렇게 보고 있다가 신호등을 안 보니까 이 바닥에 붉은색 선이 파란색으로 탁 바뀝니다. 우리 거리 다니실 때 이런 거 못 보셨나요? 보셨죠? 늘 이러고 다니니까 그렇게 한 거죠.
휴대폰은 사람들의 눈과 귀와 손을 사로잡았어요. 그래서 이 휴대폰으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이에요. 전화, 이메일, 사진, 시간 알람, 다이어리, 내비게이션, 은행 업무, 팩스, 음식 주문, 쇼핑, 예약, 결제까지. 여러분 휴대폰 들고 어디에다 다 갖다 대기만 하면 한 5초 이내로 결제가 바로 끝나요. 5초도 아니야. 3초? 금방 돼요. 아주 편리합니다. 못하는 게 없을 정도죠. 제가 한 번은 이 휴대폰을 무음 상태로 두고 어디에 두었는지 몰라서 한참을 찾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죠? 네? 겨우 20분 정도였을까요? 이 휴대폰의 위치를 몰랐을 뿐인데 불안해요. 집중이 안 돼요. 전화가 자주 오는 것도 아닌데 괜히 누가 전화 오나 안 오나 괜히 열어보고 메시지 온 거 없나 확인해보고 막 그렇습니다. 휴대폰은 필수 도구가 되었지만 오히려 역기능이 된 것은 모든 것이 휴대폰을 통해야 하니까 분실하면 그 불편함이 너무나 너무나 큰 것이죠. 예전에는 집에 불나면 제일 먼저 들고 가야 될 것, 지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죠? 근데 요즘엔 제일 먼저 불나면 핸드폰 들고 나와야 된다고 해요, 다들. 휴대폰에 유용한 기능 하나 더 있습니다. 어두울 때 랜턴처럼 불을 밝힐 수 있다는 거예요. 참 정말 유용합니다. 그런데요, 휴대폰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못하는 게 있어요. 우리 사람의 마음까지는 비추지 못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등불은 어두울 때 필요합니다. 어떤 어둠을 말하는 것일까요? 근심과 걱정, 죄와 불순종이 마음을 어둡게 합니다. 어둠은 빛이 없는 상태입니다. 또 빛이 있어도 빛을 감각하지 못하면 어둠 속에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빛으로부터 숨지 않아야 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내 영혼을 비추는 빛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어둠을 견디기 위해 빛이 필요합니다. 고정식 등불보다 이동식 등불을 갖고 사는 게 더 편리합니다. 그래서 가로등에 수백 개 있는 것보다 내가 이동할 때 함께하는 손전등이 더 낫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의 빛도 바깥이 아닌 어디다 두는 게 좋을까요? 내 마음에 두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말씀의 등불을 어디에 두셨습니까? 집에 두셨습니까? 창고에다 두셨습니까? 가방 속에 두셨습니까? 마음에 두셔야 합니다.
여기 우리 강단에 양초가 있죠. 양초에 불을 붙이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아니, 어떻게 하세요? 예, 그건 상식이죠. 이 가운데 심지가 있어야 됩니다. 심지가 없으면 있어도 짧거나 속으로 파묻혀 있으면 촛불을 붙일 수 없는 거죠. 가끔 우리 이제 새벽이라든지 새벽에 이제 여기 촛불을 붙이려고 딱 이렇게 딱 이 라이터를 탁 켜면은요, 당혹할 때가 있어요. 심지가 꼬부라져서 그 안쪽에 파묻혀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막 녹이고 막 뭘로 파내지도 못하고 순간 당황해서 못 붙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제가 그 경험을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의 불꽃을 내게 붙여주시는데 내 속에 그 말씀을 받을 심지가 없으면 어떻게 하실까? 없는 거죠. 말씀의 불꽃이 못 붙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초의 심지와도 같습니다. 말씀의 등불을 내 속에 둔다는 것은 마음과 생각에 말씀의 불꽃을 붙이는 거예요. 초는 자기 몸을 전부 녹여서 촛불을 비추는데 이것이 초의 사명이자 존재 이유입니다. 자기 몸은 다 녹아서 타도 괜찮아요. 그러나 그 심지에 불꽃 계속 타서 마지막까지 다 돼도 양초는 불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자신을 들여 진리의 불꽃을 비추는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렇게 나에게서 진리의 불꽃이 빛날 때 우리는 그 영광을 나누어 갖는 거죠. 다윗은 여러 번 주님을 빛으로 불렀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그렇죠. 여러분, 그 어떤 빛보다 말씀의 등불을 가지셔야 됩니다. 예. 시인은 105절에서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등불이십니다. 생명의 능력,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생명의 원천, 생명의 능력이신 주님의 빛이 여러분의 어둠을 밝혀주시고 그 빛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받은 은혜 생각하면서 거듭의 기도 드리십니다. 의 노래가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야기 속에 하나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이야기 속에 우리 이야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능력이요 원천이신 하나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우리 안에 진리의 불꽃으로 임하소서. 말씀의 빛 가운데 믿음의 발걸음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